안녕하세요. 빅워크 대표 한완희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쉽고 재미있는 사회공헌이라는 미션을 가지고 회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일상에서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부, 사회공헌 서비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핵심 키워드는 일상, 쉽게, 재미 이 세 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일상에서 걷기만 하면 기부가 되는 모바일 앱을 개발했습니다. 사용자가 빅워크 앱을 실행하고 또 사용자가 걸은 만큼 10m에 1포인트씩 기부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그래서 적립한 다음에 모바일 앱 화면 기능 중 캠페인이 있습니다. 기부 캠페인을 선택한 다음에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걸은 만큼 포인트를 쌓고 계속해서 캠페인이 돌아가는 그런 형태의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부금은 실제 저희가 기업 사회공헌 기금을 매칭해와서 사용자들에게 전혀 기부금이 부과되는 서비스는 아닙니다. 그래서 기업도 효과적인 사회공헌을 할 수 있고 사용자는 무료로 기부에 대한 체험과 참여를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매칭 플랫폼으로 저희가 계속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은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헬스케어 앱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그 안에 감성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저희는 그래서 최첨단 기술이 아니라 적정한 기술을 활용해서 사용자들이 걸을 때마다 다양한 공감과 커뮤니티와 공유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를 계속 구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 역시 어떤 기술 특허보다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특허를 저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저희가 사회공헌 자체에 대한 캠페인의 기획과 운영 그리고 컨텐츠 제작이라는 측면을 도입을 하면서 수익이 발생하기 시작했고 매년 이제 50%씩 성장을 하면서 작년에는 매출이 4억 원까지 오르게 되는 성과를 거두게 됐습니다. 단순 이제 매출 4억 원에 그치지 않고 저희가 다양한 컨텐츠와 다양한 기능들을 고민을 하고 있었고요. 걷고 기부한 다음에 리워드까지, 장기적으로는 단순 리워드가 아니라 사용자들이 윤리적 소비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사용자 입장에서 내가 사회에 참여하고 참여한 만큼 다시 혜택을 본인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선순환 구조의 플랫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교육 그리고 멘토링까지 같이 이어져서 자금 활용 자체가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디지스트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한다면 사람들은 그렇게 어려운 일을 왜 하냐라고 많이들 물어봅니다. 그렇지만 기업이 해결했을 때 훨씬 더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이 지속됐을 때 훨씬 더 기업이 잘할 수 있는 일이고 소비자들 역시 그런 기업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션으로 갖고 있는 쉽고 재미있는 사회공헌으로서 선도주자로서 계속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빅워크는 사람들이 일상에서 쉽게 참여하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